ESG 평가 프레임워크에는 어떤 플랫폼이 있는가? 첫 번째, CDP. CDP는 전 세계 1만여 개 기업이 참여하는 기후 수자원 산림 등 환경 리스크 공개 플랫폼이다. 글로벌 투자기관과 완성차 OEM들이 공급사에게 CDP 기후변화 설문 응답을 요청하며 평가는 공개성, 관리 수준, 리더십 수준의 단계로 이루어진다. 기업은 Scope 1, 2, 3 탄소 배출량, 감축 목표, 물 사용량 등 데이터를 정량적으로 제출해야 하며 LCA 제품 전과정 평가, 기반 제품 영향 평가와 탄소 감축 경로 공개가 중요하다. 두 번째, EcoVadis. EcoVadis는 공급망 중심 ESG 평가 플랫폼으로 전 세계 10만 개 이상의 기업이 참여하고 있으며 자동차 산업에서 특히 활용도가 높다. 평가는 환경, 노동인권, 윤리, 지속가능한 조달 4개 영역에서 이루어지며 문서 기반 증빙 자료를 바탕으로 점수화한다. 결과는 100점 만점 기준으로 점수와 등급 브론즈, 실버, 골드 등으로 제공된다. 폭스바겐, 르노, GM, 현대차 일부 계열사도 협력사에 제출을 요구 중이며 부품사는 미리 문서 정비, 교육, 정책 수립이 필요하다. 세 번째, DJSI. DJSI는 상장기업 중심의 글로벌 지속가능성 평가 지수로 재무성과와 ESG 성과를 통합적으로 분석한다. 평가는 산업별로 차별화된 기준을 적용하며 삼성전자, 현대모비스, LG화학 등이 DJSI 월드나 아시아 퍼시픽 지수에 포함돼 있다. DJSI는 정량적 ESG 실적뿐 아니라 전략과 리스크 대응 체계, 지배구조 등 비재무 역량 전반을 평가하므로 기업의 ESG 내재화 수준을 가늠하는 대표적 투자자 평가 프레임워크이다. 네 번째, MSCI ESG 레이팅. MSCI는 전 세계 금융기관이 참고하는 대표적인 ESG 투자 등급 평가기관이다. 평가는 산업별 핵심 ESG 이슈에 따라 기업의 노출도와 대응 수준을 분석하여 AAA부터 CCC까지 등급을 부여한다. MSCI는 리스크 기반 접근법을 사용하며 탄소 배출, 인권 침해, 부패 리스크 등을 비교적 객관적으로 수치화한다. 공시 부족 시 controversy로 분류되어 투자 등급 하락 요인이 된다. 다섯 번째, Sustainalytics. Sustainalytics는 ESG 리스크 평가에 특화된 기관으로 기업의 업종별 핵심 리스크와 노출 정도를 정량적으로 분석한다. 점수는 0에서 100점 사이로 매겨지며 점수가 낮을수록 리스크가 작다는 의미이다. ESG 전반보다는 리스크 식별과 사전 대응 체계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특히 ESG를 리스크 관점에서 접근하는 투자기관 등이 많이 참고하는 데이터이다.
ESG 평가기관은 각기 다른 목적과 관점으로 기업을 바라본다. CDP는 탄소와 기후 데이터의 공개성, EcoVadis는 공급망 문서 기반 평가, DJSI는 전략과 실적 중심의 종합평가, MSCI는 리스크 대응 수준을 바탕으로 한 등급 중심 평가, Sustainalytics는 업종 특화 ESG 리스크에 대한 노출도 분석이 강점이다.